자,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어린아이와 하나님의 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한 마을을 지나가고 계셨는데 마을 사람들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와서는 예수님, 이 아이들 축복 좀 해주세요 하면서 제법 여러 사람들이 몰려왔던 것 같아요. 당시 관습으로도 훌륭한 랍비나 위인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아이들을 데려와서 축복받는 그러한 일들이 종종 있었는데, 근데 제자들이 나서서 그들을 꾸짖고 만류합니다. 이유가 뭘까? 아무래도 제자들이 더 바쁜 일이 있고 더 중요한 일이 있다라고 생각했겠지요. 이제 예수님 예루살렘으로 가셔야 되는데 병자 한 사람이라도 더 고치고 귀신이라도 더 쫓고 눈먼 사람 눈뜨게 하고 뭔가 더 어른들에게 가르쳐야 될 것들, 할 일들이 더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 어린아이들이 지금 예수님이 만져주고 축복해주고 들을 만한 시간 어딨냐라는 생각을 했겠죠. 2000년 전이니까 그때는 여인들도 어린아이들도 무척 경시받던 그런 시대이긴 하죠. 오늘 본문의 어린아이가 이 원어적인 의미로는 이제 파이디온이라 그래가지고요, young children, 그래서 어린이보다 더 작은 영유아 정도의 아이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 그 아이들에게 축복을 한다는 것이 지금 당장 뭔 열매가 나오거나 아이들에게서 당장 대단한 것이 나타나는 건 아니죠. 20년, 30년 기다려야 그 아이들이 뭔가 좀 영적인 열매도 특별한 일들도 일어나다 보니까 그 어린아이들 축복하는 것이 뭐 지금 급한 일이냐라고 생각하는 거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굉장히 노여워하십니다. 제자들의 잘못된 태도를 강하게 책망하시면서 그리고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선언하십니다. 그것이 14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우리 주님은요, 아이들을 굉장히 귀하게 보시고 아이들이 오는 것이, 아이들이 나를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것이다. 그런 시각과 생각을 갖고 계신 분이셨습니다. 오늘 세 가지로 말씀 전하는데 우리 첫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아이들을 주님께. 우리 보통 회자되는 좋은 슬로건이 있죠. 인생의 방황은, 요거 한번 읽어봐요. 인생의 방황은 예수 만나면 끝나고 신앙의 방황은 좋은 교회 만나면 끝난다. 참 좋은 말이죠. 여러분, 인생은 예수님 만나면 끝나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 만나도록 우리 부모님의 첫째 사명은 아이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믿으시죠? 예. 그래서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부모라도 잘못하면 아이들이 주님 만나는데 방해되고 금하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의 85%가 20살 이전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예수님 만나고 복음을 듣는 것은 너무 중요한 일이고, 그 사람의 삶이 주님께 사로잡히기 위해서는 어릴 적에 주님 만나는 것이 참 요긴하고 유익하다는 거죠. 나중에 대학 가서 나중에 기반 잡고 때 되면 그렇게 해서 20살 넘어서 주님 만나고 20살 넘어서 신앙의 기반이 잡히는 것은 확률적으로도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은 하나님이 우리 부모들에게 한시적으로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녀들을 양육하지만 때가 되면 다 떠나갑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자녀들이 내 품을 떠나기 전에 아직 부모의 권위가 있고 부모가 그 자녀들의 가치관과 생각을 좌지우지하고 그들의 삶의 집을 지어줄 수 있을 때 먼저 하나님께 사로잡히도록 우선적으로 신앙교육을 우선해야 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행여라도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신앙적인 믿음의 걸림돌이 되거나 방해가 되어서는 안 되는데, 만약에 자녀들이 야, 나는 우리 엄마 아빠 같아서는 나는 교회 가기 싫다, 나는 예수 안 믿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게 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아빠가 믿는 하나님, 엄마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나도 꼭 만나보고 싶다. 그래서 사실은 믿음 생활하는 부모님들이 신앙의 모범이 돼야 됩니다. 부모님을 통해서 야, 정말 기도의 능력이 있구나, 정말로 말씀의 기쁨이 있구나, 예배의 은혜가 있구나, 그런 것을 아이들이 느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예수 믿는 부모님들이 예수님의 성품과 인격과 형상을 보여주면서 정말로 믿는 사람의 향기가 다르고 믿는 사람의 영향력이 다르다는 것을 보여줄 때 그 자녀들이 더욱더 내가 예수 잘 믿고자 하는 열망이 그 안에서 생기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부모님은요, 자녀들에게 신앙의 모범이 돼야 되고 또 주님 만날 수 있는 적극적인 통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이 아이들을 데려간 부모님들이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얘야, 저분이야말로 정말로 너가 닮아야 할 분이고 사랑해야 하는 분이란다. 얘야, 저분 같은 사람이 되거라. 저분의 가르침을 받고 저분의 길을 따라 걸어가고 저분의 길을 쫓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라. 이것이 우리 부모님의 사명이라는 것이죠. 요게벳의 노래의 가사의 한 부분에 이런 부분이 있죠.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삶의 너의 참 부모이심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우리 아이들을 정말로 주님께 온전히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부모님 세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코로나가 이제 다 풀려가잖아요. 우리 많은 아이들과 젊은이 세대들이 교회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는 우리 50세 이하들이요, 한 20%, 30% 정도밖에 교회를 안 왔어요. 이 젊은 세대들이 교회 오는 것이 쉽지 않아요. 직장에서 가지 말라고 하기도 하고. 근데 지난주 보니까 우리 교회는 젊은 세대가 50% 이상 많이 돌아왔어요. 감사한 일이죠. 우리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 아이들 이제 학교도 보낼만 하고 어린이집, 유치원도 보낼만 하니까 자녀들도 우리 예배당 믿고 좀 보내주셔서 아이들이 주님께 나아오는데 적극적인 후원자가 되고 지지자가 되고 어쨌든 이 아이들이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섬겨주시는 부모님들 우리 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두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우리 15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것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아멘. 막상 설교를 들을 때는 아멘 아멘 하면서 반응이 참 좋은데 좀 지나서 물어보면 하나도 모르시는 분이 계시고, 설교를 들을 때는 아무 반응이 없어요. 입도 탁 가만히 계시는데 나중에 보면 또 제법 기억을 잘 하시는 분이 계세요. 어느 분이 더 낫습니까? 여러분, 기왕이면 설교 들을 때도 아멘 아멘으로 화답하시고 그리고 기억도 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어린아이들의 가장 큰 장점은 수용성인데요. 말씀을 잘 안 듣고 장난치는 것 같지만 아이들은 나중에 지나고 나면 기억합니다. 물어보면 술술 풀어내요. 애들은 하얀 도화지와 같아가지고 무엇이든지 그 위에 잘 그려지고 잘 새겨지고 잘 흡수된다는 거예요. 구세군의 어머니라고 불려지는 캐스린 부스 여사, 윌리엄 부스의 아내분이죠. 정말로 훌륭한 아내고 훌륭한 어머니, 슬하에 8명의 자녀를 뒀는데 한결같이 믿음으로 참 훌륭하게 키우는, 그래서 좋은 어머니의 대명사처럼 여겨지는 여인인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아이들을 그렇게 키워서 그렇게 훌륭하게 되냐라고 물으면 항상 대답이 간단하고 간결합니다. 이렇게 대답해요. 언제나 악마보다 앞서기 때문입니다. 나쁜 습관을 배우기 전에 좋은 습관 먼저 가르치고, 악마가 나쁜 생각 심어주기 전에 좋은 생각을 먼저 심어주고, 악마가 나쁜 지혜를 가르치기 전에 하나님의 지혜를 먼저 가르치고, 악마가 거짓과 위선과 악을 가르치기 전에 내가 하나님을 먼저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정말 지혜로운 얘기 아닙니까? 하얀 도화지와 같은 아이들의 마음이, 아이들이요, 여러분, 저도 애가 6학년 되니까요, 어느 순간 가요를 알아요.
제가 놀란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요즘 빨리 찬양을 더 많이 가르쳐야 되겠구나. 어느 순간요, 중고등학생들이요 이상한 생각을 갖고 와가지고 아빠 이렇다는데 그러면서 막 반항을 할 수 있죠. 성경의 가치관을 먼저 가르쳐야 되고 성경의 자랑에 성경의 세계관을 먼저 가르쳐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영어도 중요하고 선행학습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정말로 신앙의 눈으로 보면은 신앙교육과 말씀교육이 더 중요하고 더 선행돼야 되고 이게 더 급한 겁니다. 나중에 천천히 진짜 원해도 끌어당겨지지가 않아서 가르치지 못할 때가 금방 온다니까요. 여러분, 신앙의 가장 큰 적은 교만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받들으라 말이 뭡니까? 아이들은 의심하지 않잖아요. 뭐든지 그대로 믿고 순수하게 받아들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절대로 교만하지 않아요. 나는 다 알아요. 다 배웠어요. 나는 졸업했어요. 이것도 저것도 다 해봤으니까 이제는 안 해도 돼요. 그러지 않는 거예요. 오래 믿었던 사람들이요, 막 옛날 생각만 하고 다 안다고 나는 다 배웠다라고 막 졸업한 사람처럼 여기면, 바리새인들이 사실은 그러한 자세 때문에 예수님께 책망받고 저주스러운 인생이 되고 영적으로 망한 거 아닙니까? 절대로 겸손한 사람은 어떠한 말씀이든 시시하거나 가볍게 여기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 어린아이들의 믿음은 이 파이디온, 제가 요만한 어린아이들이라고 그랬잖아요. 부모 곁을 떠나지 않는 거예요. 아이들이 아무리 재밌는 놀이를 해도 엄마가 어디 있는가 항상, 항상 이렇게 눈여겨보고, 아무리 좋은 데 가도 아빠가 어디 있는가 아빠를 찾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는 오늘도 하루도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고 한시도 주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고 주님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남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믿음이 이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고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죠. 정말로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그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는 주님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아이들을 축복합시다. 참 중요한 겁니다. 아이들을 많이 축복해야 됩니다. 어느 초등학교에 선생님이 부임했는데 부임한 반에 보니까 분위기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백지를 한 장씩 나눠주면서 내가 짝하기 싫은 애, 내가 생각하기에 좀 이상하다고 하는 그런 아이들을 적어봐라. 내가 자리 배치하는데 참고하겠다. 그러고 나눠줬어요. 어떤 아이는 거기에 막 고민하고 썼는데 한 사람도 못 쓰고 그냥 백지로 내는 애가 있고, 어떤 애는 고민 고민해갖고 한두 명을 써서 내기도 하는데, 유독 한 아이가 반이 30명도 안 되는데 태반 이상을 다 적어서 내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선생님들이 적어낸 아이들의 이름을 다 정리해서 보니까 재밌는 게 제일 많이 적어낸 그 아이의 이름이 다른 아이의 종이에도 제일 많이 적혀 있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다른 사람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안 좋은 면을 더 잘 보는 사람들, 그런 것을 더 잘 찾아내는 부정적인 사람은요, 결국 다른 사람도 그 사람 별로 안 좋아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이들이 어릴 적부터 사람을 불신하고 안 믿고 아이들이 부정적인 얘기, 판단하고 비판하는 얘기를 자꾸 듣다 보면 그런 아이들이 어디 가서 사랑받기는 쉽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는 다 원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 우리 아이가 학교 가서도 선생님한테, 군대 가서도 막 친구들한테도 사랑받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잖아요. 가정에서 먼저 사랑을 받고 축복을 받은 아이들이요, 다른 데 가서도 사랑을 받는 거예요. 사랑받는 법을 알고 축복받는 법을 알고 그 아이가 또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언어를 사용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16절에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을 위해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느니라. 이것이 주님은 너무 급하고 중요하다는 것을 아신 거예요. 어릴 적부터, 정말로 어릴 적부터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축복받는 아이들이 돼야 되고 사랑받는 아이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구약시대 제사장을 공부하다 보니까 세 가지의 기능이 있던데, 첫 번째는 중보자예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로 있고 예배로 있고 기도로 이어주는 중보자 역할이고, 두 번째 제사장은 말씀을 연구하고 백성들을 말씀으로 가르쳐서 어쨌든 그 백성들이 말씀으로 살아가도록 영적으로 리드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제사장은 축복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신약시대 목사들이, 우리가 목사들이 구약의 제사장이라고 꼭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근데 많은 것이 겹치는 부분도 있잖아요. 야, 더 많이 축복해야 되겠구나. 만날 때마다 더 많이 축복의 기회를 만들어야 되겠구나. 여러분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사람이잖아요. 여러분, 자녀들을 더 많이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주위 사람들을 정말로 더 많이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이라는 단어는 복을 빈다라는 뜻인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내가 축복하는 것에 익숙한가? 축복을 많이 하고 사는가? 아니면은 비난하고 깎아내리고 책망하고 야단치는 것에 더 익숙하고 그런 경우가 더 잦은가? 여러분, 뭐에 더 익숙하세요? 이 축복의 가치를 알고 귀히 여겼던 대표적인 사람은 야곱인데, 어머니 리브가에게는 에서와 야곱 두 쌍둥이 아들이 있었잖아요. 에서는 수천 년 전에 그 당시에는 사냥도 잘하고 괄괄하고 막 힘도 세고 민첩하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상남자 인정받는 캐릭터예요. 그런데 야곱은 그런 시대에 수천 년 전에 그냥 엄마 치마폭에 쌓여갖고 팥죽이나 끓이고 살림이나 하고 집에나 머물고, 사실은 별로 볼품없는 남성상 아닙니까? 리브가는 야곱이 그러다 보니까 아마 마음이 더 갔던 것 같아요. 야곱을 더 사랑했어요. 더 아꼈어요. 어느 날 늙은 남편 이삭이 축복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갖고 이 리브가가요, 야곱을 축복받기 위해서 온갖 계략과 꾀를 짜냅니다.
근데 그 방법이 옳으냐 그르냐를 두려고 제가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적어도 리브가는 하나님이 내 남편이지만 이 족장이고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축복받으면 야곱이 그 축복대로 되어질 것이다 하는 믿음을, 의심치 않는 그 믿음을 가졌던 것이 리브가였습니다. 그래서 그 사나운 아들 에서의 낯을 피해갖고 잘못하면 여러분 큰 봉변을 당한다는 거, 목숨에 어떻게 보면 그 위험을 다 무릅쓰고 야곱 축복받게 하려고 하여튼 그냥 온갖 그냥 노력을 다한 것이 리브가 아닙니까? 근데 그 리브가의 신앙이 야곱에게 그대로 흘러갑니다. 야곱도 나중에 약 20년 종살이하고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하잖아요. 그때 천사가 나로 가게 하라, 이제 날이 밝으니까 난 떠나가겠다 그럴 때 야곱이 뭐라 그럽니까? 내게 축복하시지 않으시면 내가 절대로 가게 할 수 없습니다. 내게 축복하소서라고 그 천사를 놔주질 않아요. 어머니가 축복을 귀하게 여기던 그 신앙이 야곱에게 그대로 이어졌던 겁니다. 여러분, 사실은 야곱이 20년 지났기 때문에 그 당시에 야곱은, 얍복강의 야곱은요, 이미 부자예요. 이미 소떼 양떼 다 가지고요, 재물 가지고 나온 때였어요. 그럼 지금은 야곱이 무슨 축복을 구하는 겁니까? 야곱이 가진 확신은요, 내가 이 소떼 양떼, 내가 재물도 많고 부자지만 그러나 나는 그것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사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유업으로 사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주님이 내 길을 열어주셔야 내 삶의 길이 열리고 하나님이 풀어주셔야 나는 형으로부터 생명을 보존할 수 있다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래서 야곱은 영적인 축복을 귀히 여기던 사람이었고요. 여러분, 근데 에서는 달랐어요. 에서는요, 자신 있어서 그런가 땅의 것에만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에서는 미우면, 배고프면 팥죽에 장자권 팔아버리고라도 배부르고 먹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못마땅하면 동생이고 20년을 지나도 그 동생 죽여야 되고. 그래서 에서는요, 땅의 충동과 땅의 본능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야곱은 도적질 사기꾼 같은 사람이었지만 하늘에 대한 열정과 하늘에 대한 욕심으로 승화됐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삼으시고 야곱을 12조상의 축복의 유업의 사람으로 삼으셨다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이 자녀들에게 심어줘야 될 것이요, 자녀들 공부 잘하는 것도 좋고 1등 하는 것도 좋고요, 나중에 돈 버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다 지나가는 거 아닙니까? 어릴 적부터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주님의 손에 사로잡혀야 내 인생이 참된 가치의 인생이 된다. 그것을 자녀들에게 심어주는 영적인 욕심, 영적인 갈망을 가진 자녀들을 만들어 주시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안산 떠나기 얼마 전에 그 안산에 있던 교회에서 교단 총회를 했던 적이 있어요. 총회하면 우리 교단의 저 시골부터 전국의 목사님, 장로님들이 다 모입니다. 10여 년 전에 제가 섬겼던 교회에 장로님이 오신 거예요. 근데 그 장로님이 저를 보자말자 저의 손을 잡고 눈물을 글썽글썽 하면서 목사님 어떻게 해요? 우리 아들 어떻게 해요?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그 집 아들을 잘 알죠. 제가 20살부터 한 22살까지 양육했던 애인데 걔가 신학생이거든요. 근데 신앙이 뜨겁고 좋았어요. 그런데 걔가 지금 교회를 안 나간 지 10년이 넘었다는 거예요. 신학도 그만두고. 장로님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그때 교회가 분규가 있었는데 교회가 서로 싸웠어요. 그때 아버지가 다쳐가지고 병원을 입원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병원의 반대쪽에 사람들이 들이닥쳐갖고 그 병원에서 난리를 폈어요. 교회가 어떠니, 목사가 어떠니, 장로가 어떠니 그러면서 고소 고발하고 막 난리가 났는데 그걸 걔가 그때 다 봐버린 거예요. 그래서 걔가 다 거짓말이다. 나는 교회 안 간다. 신학 그만두고 교회 떠나, 믿음 떠나버리고. 그러고 났는데 10년 지났는데 아직도 교회를 오지 않는다고. 목사님 어떡합니까? 좀 도와달라고. 눈물로 하는데 저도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10년 만에 막 30, 30대 중반 된 애한테 전화를 했더니요. 아유, 얼마나 저한테도 전화를 투명하게 받는지. 전화를 하는데 제가 방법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경우라도 아이들이 보는 데서 누구를 비방하거나 비난하거나 욕하는 것은 영적으로 정말 좋지 않습니다. 특별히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교회에 대하여 주의 종에 대하여서 하다 보면요. 여러분, 어느 순간부터 우리 애가 자꾸 교회 재미없어하고 교회 멀리하고 또 목사님, 전도사님 설교에 대해서 흥미를 잃어버리면요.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우리가 혹시 아이들 앞에서 교회를 비난하고 아이들 앞에서 주의 종들을 우습게 알지 않았는가? 여러분, 아이들은 심령이 너무 부드럽고 순수해요. 아니, 우리야 받은 은혜가 많고 하나님 체험이 많아가지고 그 정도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 신앙이 안 흔들리는데 아이들은 작은 것들이 그 아이들의 영생에 치명적으로 그 아이들을 완전히 허물어뜨리고 무너뜨려 버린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한 몇 년 전인가요? 저희 딸이 조금 더 어릴 적에 애가 이렇게 여기 페인트가 묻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매직폼 있잖아요. 스티로폼. 그걸 가지고 제가 지워준다고 막 문질렀죠. 그래갖고 페인트가 다 지워졌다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살갗이 다 같이 지워졌어요. 그래가지고 핏줄이 보이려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걸로 그거보다 몇 배를 더 세게 문질러도 멀쩡하거든요. 제가 그때 알았다니까요. 아, 애들의 살이 이렇게 부드럽구나.
근데요, 애들의 마음은 더 부드럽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에게 심어지는 거, 새겨지는 거, 제일 먼저 아이들이 보고 듣는 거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요즘 우리 젊은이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 요즘 아이들이요, 존경하는 사람이 없답니다. 왜 없는 줄 아십니까? 부모님들이 존경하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가 항상 비난하고 욕하는 것에 박지, 누구를 존경하고 누구를 섬기고 옛날처럼 야, 그분한테 인사하러 가자, 인사하고 정말로 저분은 귀한 어른이다, 너도 앞으로 이분 계속 찾아다니면서 인사해라, 그런 사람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내 마음으로 충심으로 존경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아이들은 존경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은요, 애들도 요즘은 길에 지나가는 사람도 막 대통령 욕구를 하니 세상에 무슨 권위가 있고 무슨 존경이 있겠습니까? 이 존경과 리스펙가 없어져 버린 시대예요. 제가 소망교회 원로 곽선희 목사님 설교를 듣다 보니까 이분이 어릴 적에 이북에 살던데 어머니 신앙이 그렇게 독실했대요. 잘 믿는 집안이었어요. 근데 그때는 뭐 먹을 게 없잖아요. 오이 따다가 반찬 해 먹고 호박 따다가 뭐 또 전 부쳐 먹고 그럴 때인데, 그런 형편이라도 뭐 집에서 식혜를 한번 했다, 빵을 구웠다, 요건 좀 괜찮은 거다 싶으면 어머니가 꼭 그걸 제일 먼저 사가지고 교회를 가고 사택을 가서 목사님 먼저 갖다 드렸다는 거예요. 한 번은 또 목사님이 학교 갔다 왔는데 아버지만 계세요. 아버지, 어머니 어디 가셨어요? 또 목사님 집에 가더라. 아버지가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슬쩍 질투하면서 뭔 말을 하냐면, 네 어머니가 목사님한테 하는 것만큼 나한테 하면 열여문을 세운다. 열여문을 세워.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는 거예요. 근데 정작 이 목사님은 그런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까 뭔 생각을 했냐면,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게 목사네. 세상에서 제일 대접받고 제일 존경받는 게 목사네. 아니, 그래가지고 곽선희 목사님이 목사가 됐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해서 목사님 된지 몰랐는데. 여러분, 들은 이야기라고는 비방하는 소리, 부정적인 소리. 여러분, 그래서 사실은 어떤 사람도 비판받고 판단하는 시대 속에서 어떻게 이 나라가 바르게 세워질 수 있으며 영적인 질서가 바르게 세워지고 가정의 질서가 바로 세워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존경을 먼저 배우고 축복을 먼저 배워야 됩니다. 그래야 그 아이들이 존경받고 축복받는 사람으로 세워진다는 것이죠. 5월은 사랑의 달이고 감사의 달이고 축복의 달 아닙니까? 여러분, 부부 사이에서도 존경과 존경심이 필요합니다. 남편분들은요, 아이들 앞에서 아내를 어떻게 사랑하는지 몸으로 보여주셔야 되고, 또 여자분들은 아이들 앞에서 남편을 어떻게 존경하는지를 삶으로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렇게 자란 내 딸이 사랑받는 아내가 되고, 그렇게 자란 내 아들이 존경받는 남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너는 누구를 닮아서 그러냐? 하는 짓이 꼭 지 애비를 닮아가지고, 너희 어머니는 왜 늘 저 모양 저 꼴이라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정사역에서도 역기능 가정의 아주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입이 험해요. 그래서 아내에게 맨날 아내를 그냥 혼내고 아내에게 그냥 안 좋은 말하고 심지어 막 욕하고, 그리고 아이들 오면 맨날 아이들 야단치고 아버지가 그래요. 그러면 이 식구들이 상처를 많이 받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식구들이 동맹을 맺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를 왕따시켜요. 아버지 없을 때 자기들끼리 모여서 아버지 흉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들이 서로 위로받고 그게 살아가는 방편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안 된 가정, 잘못은 누가 했어요? 남자가 했죠. 그런 남편이 되고 그런 아버지가 되면 안 되죠. 우리 양평동에는 그런 아버지 하나도 없어요. 안 믿으시네. 양평동은요, 정말로 남자들이 괜찮아요. 제가 안산은 사실 이런 사람 되게 많았어요. 근데 양평동에 와서 제가 좀 놀랐어요. 너무 이런 사람이 없어요. 제가 지금 몇 명 못 봤어요. 몇 명 못 봤어요. 몇 명 못 봤어요, 진짜. 여러분, 양평동 여자들은 감사한 줄 아셔야 됩니다. 정말 남편들이 젠틀해요. 안 믿었으면 할 수 없고. 근데 그렇게 해서 동맹을 맺어가지고 막 아내와 아이들이 아버지 없을 때 속닥속닥하고 아버지 욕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10년, 15년 지나면 참 죄송한 게 나중에 걔들이 자라갖고요, 똑같은 가정이 돼요. 애지간히 좋은 배우자를 만났는데 그 배우자의 칭찬과 장점을 찾아낼 수 있는 눈이 없어요. 그냥 아이들이 책망, 흠, 실수 잡아내는데 아주 예민하고 눈이 밝아지고, 그리고 그런 거에 표현하는데 더 익숙한 아이들이 돼버려가지고요, 나중에 좋은 것도 좋다고 감사하다고 표현을 못하는 아이들이 돼버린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가정이 또 깨지고 또 깨지고 또 그 가정의 어려운 것이 계속적으로 대물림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 한번 따라해 봅시다. 축복을 먼저 배워야 됩니다. 축복을 먼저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먼저 축복해야 됩니다. 아이들이 먼저 사랑의 언어를 배우게 해야 되는 거예요. 누가 축복하기에 제일 좋냐? 목사님보다 더 축복이 강한 사람은 정말로 그 아이를 사랑하고 그 아이를 잘 알고 그 아이를 진심으로 축복하는 사람의 축복이 더 셉니다. 그래서 사실은 자녀들을 축복하기에 제일 좋은 사람은 그 자녀의 아버지고 어머니입니다. 매일같이 그 아이들을 축복하는 거예요. 아버지들 바쁘셔도요, 야, 여기 와봐라, 무릎 꿇어라, 기도하자. 그래서 딱 손 올리고요, 영적 권위를 갖고 아이들을 축복해 주는 거예요. 애들 축복해 줘 보세요. 애들이 눈이 동그래지면서요, 속으로는 굉장히 좋아해요. 성경에 민수기에 아론의 축복, 어른의 축복이 있어요. 짧지만 너무 좋아요. 들어보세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너를 지키실 거다. 하나님이 너에게 은혜를 주실 거다. 하나님이 너에게 평강을 주실 거다. 그리고 우리 어머니들은요, 제가 유대인들이 아이들을 목욕시키면서 그 아이들의 부위 부위를 씻겨주면서 하는 기도와 축복문이 있어요. 이건 좀 긴데, 저는 이걸 사실은 1, 2년 전에 알았어요. 근데 요새 아이들이 저랑 목욕을 안 해요. 목욕할 때 알았으면 제가 이거 많이 해줬을 텐데. 머리를 감기면서 하나님, 이 아이의 머릿속은 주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얼굴을 씻어주면서 이 아이의 얼굴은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의 소망을 갖고 자라게 하소서. 입을 씻어주면서 이 아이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은 복음의 말이 되게 하소서. 손을 씻어주면서 이 아이의 손은 기도하는 손이요 사람을 안아주는 손이 되게 하소서. 가슴을 씻어주면서 이 아이의 가슴에는 나라와 민족이 들어서게 하소서. 5대양 6대주를 가슴에 품고 살게 하소서. 배를 씻어주면서 이 아이의 뱃속 모든 기관 오장육부는 튼튼하고 강건하게 하소서. 생식기를 씻어주면서 결혼하는 날까지 순결을 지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을 이루고 축복의 자녀를 준비하게 하소서. 다리를 씻어주면서 부지런한 다리가 되어서 온 나라와 민족의 복음을 증거할 전도자의 걸음으로 인도하소서. 엉덩이를 씻어주면서 교만한 자에 앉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는 자리에 앉게 하소서. 등과 허리를 씻어주면서 보이는 부모를 의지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소서. 여러분의 자녀 또 자손들이 다 이 거룩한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